안녕하십니까. 메뚜기 주식투자방송입니다. 오늘장 <clears throat> 장지수가 올라줬죠. 지수는 올랐지만은 그렇게 뛰어나게 체감은 좋은 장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올랐다는데 의의를 둬야 되겠죠. 오늘 역시 제약바이오주들 일부 반도체 기술 반등 나오고, 제약바이오, 가상화폐, 특히 화장품 쪽이 좀 강했던 것 같습니다. 테마는 역시 빠르게 순환매 일어나고 있고, 가상화폐, 위메프 사태 때문에 관련주들, 그리고 <clears throat> 오늘 메인은 대왕고래 가스 관련주들 이 아침부터 급등이 나와주었죠. 계속 저는 지난 방송에서 얘기했듯이 그렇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. 역시 지수보단 종목 장세. 지수 좋을 때 지수 관련주들 기술 반등 나올 때 단타 치고, 말이 쉽진 않죠. 안 들어가 있는 이상. 그래서 헤지 관련주들, 가상화폐, 재건, 정치, 대왕고래, 대마 관련주 이런 쪽으로 계속 봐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조선, 방산, 제약바이오 이렇게 계속 돌아가면서 이제 봐야 되겠습니다.
제가 gs글로벌 계속 볼 필요가 있죠. 제가 말했는 거. 그 다음에 뭐 ABL 바이오 여전히 잘 가지고 있고, 바이넥스 등 뭐 추천 종목들 뭐 양호하게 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역시나 뭐 대응하기는 만만한 시장은 아니죠. 자, 그럼 내일장 관심 종목은 뭐 HD 현대마린솔루션입니다. 뭐 무난하죠. 뭐 딴 조선주들도 갈 때 뭐 많이 못 갔고 뭐 많이 못 갔죠. 뭐 실적 양호하고 천천히 뭐 분할 매수 해가지고 뭐 좀 끌고 가면 끌고 가다가 이제 어느 정도 수익 나면은 한 번 더 팔아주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시장에 먼저 맞는 종목들 잘 편입해가지고 그때그때 뭐 단타를 치든 뭐 스윙을 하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